자, 여기 공급시기 보시죠. 공급시기. 음. 음. 나머지는 좀 실기하고 관련 없는 애들이어서 좀 지루하실 수는 있어요. 여러분들 참고. 왜, 왜, 왜. 아이고, 안 돼요. 진짜로. 위쪽으로 갈수록 여러분 이론이 진짜 중요해요. 네, 지금은 못 느끼실 거예요. 진짜로. 제가 이렇게 왜 열심히 얘기하는지. 그렇죠? 한번 기출문제를 풀어보셔야, 아, 이게. 왜냐하면 실기는 나오는 부분에서 이제 오늘부터 숙제 낼 거예요. 어떤 숙제, 어, 일단은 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숙제를 낼, 낼 건 뭐냐면 실기 숙제, 실기 숙제. 알죠? 실기 숙제를 낼 건데, 에, 만약에 혹시라도 평일에 시간이 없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주말에 해주시면 돼요. 알죠? 어떻게 하는지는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에, 우리가 아직 이제 일 번 빼고 다, 나머지 다, 실기 유형이 총 여섯 가지가 있는데, 일 번 빼고 나머지는 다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숙제로 낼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처음에는 여러분이 좀 틀리시거든요. 당연해요. 처음이니까. 근데 하시다 보면은 이게 익숙해져요. 그렇죠? 어, 익숙해지는데 이제 계속 나오는 애만 나오니까, 아, 맨날 이것만 나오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합격률 있죠? 합격률 나중에 여러분 검색해 보시면 합격률을 좌지우지하는 거 이론이 어려웠던 회차가 합격률이 어려워요. 아, 합격률이 어렵대. <laughs> 합격률이 낮아요. 아, 진짜예요. 여러분 풀어보시면. 에. 아무튼 그건 기출문제니까 해서 제가 꼭 이제 실기 거의 마무리가 되면 실기를 숙제를 내거든요. 그러면 거의 실기는 다 맞으세요, 여러분들이. 알죠? 어. 자, 보시죠. 자, 여기 재화의 공급 시기. 자, 우리가 이 재화의 이동이 필요하다라는 건 동산이에요, 동산. 아, 그래서 동산, 이거 한, 안, 안 했죠? 어, 인도일이에요, 인도일. 음, 인도일이고, 그 다음에 재화의 이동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건 부동산이죠, 부동산. 그리고 이건 여러분들 업무와 관련성이 너무 좋, 너무, 어, 업무 관련성이 엄청나요. 세금계에서 발급해야 되니까, 요 시기에. 어. 그래서 재화가 이용 가능하게 되는 때 이렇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부동산을 인도한다라는 소리 들어보셨어요? 부동산을 인도하면 여러분들 천하장사 만만세 거기에 나와요. <laughs> 아시죠? 이해 되시겠죠? 들어서 뽑아서 넘긴 거예요. 뽑아서. 아시죠? 어, 그래서 인도했다. 제 우리가 부동산을 인도했다라는 표현은 상대방한테 열쇠 넘겨줬다 그 뜻이에요. <laughs> 아셨죠? 그게 이용 가능, 상대방 이용 가능하게 되는데 그 뜻입니다요. 그렇죠? 음, 넘어갈게요. 자, 얘보다 중요한 게 요놈 새끼들입니다. 여기 여기. 자, 잘 보세요. 해볼게요. 자, 일단 제목이 더럽죠? 자, 이거 다 나와요. <laughs> 장기 할부, 중간 지급 조건부, 완성도 기준, 계속적 공급. 이게 뭐냐면 장기 할부는 이미 설명했지만 우리가 물건 넘기고 우리가 이제 분할해서 대가를 받는데 그게 일 년을 넘어가면 우리가 장기 할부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중간 지급 조건부는요. 이름 자체가 중간마다 지급하는 조건이니까 이 계약금, 중도금, 잔금 거래 얘기예요. 그걸 부가가치세에서 중간 지급 조건부라고 부릅니다. 됐죠? 어, 그럼 요 중간 지급 조건부 이해되시겠죠? 어. 자, 그 다음에 완성도 기준은 뭐냐면 말 그대로 완성된 정도에 따라서 대가를 나누어서 받는 걸 완성도 기준이라 불러요. 대표적인 게 조선업. 응? 조선업도 여러분들 그 배가 완성이 되는 정도에 따라서 대가를 나누어서 받지, 완성되었을 때 받으면 예, 이게 배질 수 있거든요. 되세요? 어, 그리고 부동, 우리가 건설업도 있겠죠. 건설업도 어, 우리가 진행되는 정도에 따라, 완성된 정도에 따라서 대가를 나누어서 받거든요. 음. 자, 그 다음에 계속적 공급은 이십사 시간 내내 공급하는 게 계속적 공급이에요. 대표적인 게 뭘까? 이십사 시간 내내 공급하는 거. 전기. 한전이 이십사 시간 내내 하죠, 여러분들. 예. 자, 그리고 우리가 용역으로, 용역도 얘 또 있거든요. 용역으로 따지면 부동산 임대업. 음. 알죠? 어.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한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뭐냐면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한 때가 약정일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약정한 날마다 세금을 조금 조금씩 때리겠다 그 뜻이에요. 아셨죠? 왜냐하면 우리가 공급 시기를 만약에 인도일이라고 해버리잖아요. 그럼 세금 폭탄 떨어져, 폭탄. 왜냐하면 인도한 날짜에 다 때리겠다라는 얘기거든요. 이해되세요? 어, 그래서 약정할 때마다 세금 계산서 발급해서 조금 조금씩 세금을 나누어서 내라는 거예요. 워낙 금액이 크니까. 되, 되세요? 어, 드시고. 자, 그 다음에 재화의 공급으로 보는 가공은 뭐냐면 우리가 가공 있죠, 여러분들. 가공 이거 했었을 텐데 우리가 재화의 공급으로 보는 가공이 뭐냐면 내가 옷을 만드는데 상대방한테 재료를 다 받은 거예요. 재료를 다 받아서 제가 그냥 옷만 만들어주면 그 행위를 한 거잖아요. 그거는 용역의 공급으로 봐요. 아시죠? 근데 상대방한테 옷감 같은 걸 안 받거나 일부 받은 거예요. 일부만. 그럼 제 옷감을 더 더해가지고 상대방한테 옷을 넘겨줘야 돼. 그러면 재화로 보거든요. 이해되세요? 음. 그래서 재화의 공급으로 보는 가공은 재화를 넘겨야죠. 그래서 얘는 인도일인데 시험에 어떻게 장난을 치냐면 완성된 때라고 장난을 쳐요. 완성된 때. 완성일이 아니에요. 인도하는 때, 인도하는 때.
자, 그 다음에 무인 판매기는 뭘까요? 어, 자판기라고 했었죠, 여러분들. 자판기는 돈통에서 돈 꺼내는 때를 공급시기로 봐요. 어, 근데 되게 이쁘죠? 저 이거 처음 공부할 때, 야, 진짜 아름답게 만들어냈다. 현금을 인취하는 때. 그렇죠? 돈통에서 돈 꺼내는 때. 되게 야박한데 인취하는 때. 오우씨, 이렇게. 어, 야, 멋있다, 이렇게. 저 혼자만 그런가? 아무튼. 네, 그거고. 그 다음에 조건부 판매. 어느 조건을 내거는 거예요. 그럼 조건 만족하면 되죠, 여러분들? 맞죠? 어, 그래서 조건의 성취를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기한부 판매. 얘는 말 그대로 어느 기한이 지나면 파는 거니까 기한이 경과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치 너, 음, 이런 거 있죠. 마치 너 성년 되면 독립시켜줄게 하면 성년 지나면 되죠, 뭐, 여러분들. 그죠? 그거랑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수출은 이미 했었죠. 선적일일 공급식인데 예외적으로 선적일 이전에 계약금을 원화로 받아서 환전할 때가 있어요. 그럼 그때는 그 환전일로 가요. 아셨죠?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수입은 뭐냐면 우리가 수입은 세관장을 가상의 공급자로 봤었죠. 근데 세관장이 하는 주된 일은 뭐냐면 관세예요. 관세 부과하면서 부가세, 부가가세는 우리가 부차적, 부수적으로 걷는 거예요. 아셨죠? 그럼 우리가 관세를 우리가 낼 때 상대방은 내가 수입하는 물건의 중량이 몇 킬로고 수량이 몇 개고 단가는 얼마고 이런 것들을 다 신고를 해요. 그럼 신고를 하면 관세법에 따라서 적정하게 신고했다라는 거 허가를 해줘요. 그럼 통과시켜주는 거지. 알죠? 그게 수리. 수리가 뭔지야? 사, 우리 사표 수리한다 말씀하잖아요. 사표 수리. 그게 뭐 사표를 막 고치는 거예요? 그만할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안 웃어주시는구나 이제. 감동도 없고. 되셨죠? 넘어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용역의 공급 이미 했었죠. 용역의 수입은 과세하지 않는 거. 그죠? 자, 용역의 공급은 이름 이쁘죠? 역무의 제공. 그죠? 어, 서비스라는 뜻이에요, 그냥. <laughs> 역무의 제공. 어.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요게 핵심이에요. 뭐냐면 또 이 번, 삼 번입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가 재화나 시설물을 사용하게 하는 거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게 뭐냐면 우리가 시설물의 대표적인 게 건물이란 말이에요. 그럼 건물을 빌려준다 그 뜻이에요. 그게 부동산 임대업이 용역의 공급으로 가는 거예요. 아셨죠? 부동산 파는 건 재화의 공급으로 가는 거고요. 그렇죠? 여기. 그다음에 권리, 우리가 권리도 재화였죠. 재산적 가치가 있는 우리가 권리였잖아요. 물건이나 권리를 재화라고 했었죠. 여기 보시죠. 권리를 사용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권리를 빌려주면 용역의 공급으로 가는 거예요. 권리를 처분하면 재화의 공급으로 가는 거고. 이, 이해되세요?
응. 받아들이셔야 돼. 세법은 다 있다고 해요. 앞으로 여러분들 위로 올라가시면 세법이 하나씩 늘어나잖아요. 그죠? 어, 받아들이셔야 다 여러분들 일상생활에 분명히 도움이 되는 건 세법이에요. 일 순위 넘버원이에요. 넘버원. 정말 넘버원. 보아가 넘버원. 음. 자, 보시면 자, 무시. 자, 동그라미 사 번. 음. 자, 뭐냐면 이미 했었죠. 여기 자재의 일부를 부담하면 그때 재화의 공급이고, 그냥 자재를 부담하지 않으면 용역의 공급이라 했었죠. 방금요. 네, 조심하실 게 건설업하고 음식업은 무조건 용역으로 봐요. 왜냐하면 건설업은 뭐가 있어요? 내가 건물을 지어주는 행위도 있지만 자재도 팔죠. 응? 철골 같은 거. 그죠? 어, 좀 더 건설 행위가 좀 더 우선시 된다라는 입장이에요. 음식업도 마찬가지, 조리하는 행위도 있고 음식물 제공하잖아요. 음식물은 재화죠. 그렇죠? 조리하는 행위에 좀 더 방점을 두는 거예요. 아셨죠? 음. 자, 그 다음에 용역의 간주 공급할게요. 여러분 재화나 용역은 꼭 나누셔야 돼요. 보시면 자, 우리가 간주 공급을 무상 공급이라고도 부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처분한 게 아니니까. 아셨죠? 잘 들어보세요. 자, 우리가 재화의 간주 공급은 과세하는 게 꽤 있었죠. 여섯 개. 했죠? 어, 용역의 간주 공급은 원칙이 없어요. 자, 무슨 말인지 설명해 볼게요. 들어보시면. 자, 제가 미용실 원장이에요. 제가 미용실 원장인데 제 머리를 제가 자르고 있어요. 그게 용역의 무상공급이죠. 머리 자르는 건 행위니까. 되세요? 어, 다음날 세무서에서 전화가 왔네? 뭐라고 왔냐면, 자, 김민국 원장님 계세요? 라고 해서 어, 제가 김민국 원장입니다만 무슨 일입니까? 어, 했더니 어, 김민국 원장님 어저께 머리를 자르시던데, 예, 본인 머리를 자르시던데, 예, 좀 부가가치세를 내셔야 되겠어요 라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러면 무서운 건 부가가치세를 내는 거예요. 어떻게 네가 내 머리 잘라, 자른 걸 아냐라는 거예요. 후자죠. 되게 무서워. 이게 영화 제목이잖아요. 어제 네가 한 사실을 알고 있다. 행동을 알고 있다. 영화 제목이잖아. 개무섭죠, 여러분들. 맞죠? 어, 그래서 우리가 과세를 못해요. 세무공무원이 포착을 못해요. 용역을 무상으로 공급하는 거. 이해되세요? 다만 요거는 과세할 수 있어요. 이건 이미 했었죠? 여기? 여기요. 자, 여러분 특수관계자 이미 했었죠? 우리 그 메인 매출 전표 입력하면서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을 특수관계자라고 불러요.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 부모님, 아시죠? 가족, 가족들. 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사장님. 사장님은 특수관계자예요, 여러분들. 왜냐면 경제적으로 이, 이해관계가 있잖아요. 친한 사람이 아닌 특수관계자. <laughs> 좀 오해하시면 안 돼. 알죠? 어. 특수관계자한테 우리가 방금 부동산의 임대가 용역이라고 했죠. 그죠? 어, 부동산의 무상임대는 용역의 에, 무상공급이지만 얘는 과세를 해요.
자, 들어보세요. 왜냐면 세무조사로 파악이 돼요. 들어보시면, 자, 제가 건물 오 층을 임대해요. 오 층 임대. 음, 음. 생각만 해도 뿌듯하다. 오 층 임대하고 있고. 어. <laughs> 상상 속의 임대. 자, 사 층까지는요, 저랑 특수관계가 없는 사람한테 임대를 하고요. 당연히 시가 임대로 받겠죠, 여러분들. 그죠? 어. 자, 근데 오 층이 비었어요. 어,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오셔가지고, 아들, 엄마가 이번에 오 층에서 사업을 좀 하려고 하는데 오 층 좀 내어줄 수 있겠니? 어, 제가 그러는 거예요, 어머니한테. 엄마, 시가 임대료는 월 사백이니까 사백만 원씩 내세요. 자, 임대차 계약서 작성할게요. 우리 가죠. 하면 어머니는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러 가세요? 아니면 호적을 파러 가세요? 그죠? 호적을 파러 <laughs> 가시겠죠. 이해돼서 웃으시면서, 어, 저 새끼 봐라. 내가 키워준 게 얼마인데. 이렇게. 맞죠? 어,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특수관계자한테 부동산 임대할 때는 우리가 임대차 계약서도 잘 안 쓸 거고 공짜로 빌려주겠죠? 맞죠? 어, 아니면 시가보다 낮은 걸 받거나. 되세요? 어, 그러면 그런 게요. 세무조사 나오면 일 층하고 사 층은 우리가 임대차 계약서가 있고 시가 임대료 받는 게 파악이 돼요. 근데 부동산을 무상 임대하게 되면 이때는 임대차 계약서가 없겠죠. 맞죠? 특히 부동산 임대업은 세무조사를 다른 업종에 비해서는 네, 나오는 편이에요. 특히 유흥업소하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세무조사로 파악이 돼요. 그럼 이때는 시가로 때려버려요. 알죠? 어, 실제로 제가 부모님한테 만약에 사백만 원 안 받잖아요. 그럼 사백만 원에 십 퍼센트 토해내게 하는 거예요. 네, 되시겠어요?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과세가 안 되려면 네, 기계장치를 무상임대하면 되겠죠? 또 동산이니까. 아니 말고요, 여러분들. <laughs> 맞죠? 어, 그러면 세금 안 낼 수 있겠지? 아니에요, 여러분들. 감흥도 없으신. <laughs> 넘어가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간주임대료. 자, 이제 여러분 앞으로 간주라는 말 자주 보시게 될 거예요. 자, 씹으려 볼게요. 음, 자, 보면, 자, 일단 해석을 하면 우리가 간주라는 게 실제로는 그거 아니다라고 했죠. 근데 그것으로 보는 걸 간주라고 한다면서요. 그러니까 간주임대료는 해석하면 임대료는 아니다. 근데 임대료도 간주한다. 임대료로 본다 그 뜻이잖아요. 왜 그렇게 봐야만 되는지 설명 좀 할게요. 자, 우리가 부동산을 임대하는 형태는 몇 가지죠, 여러분들? 부동산 임대하는 형태? 우리나라에서. 어렵죠? 전세랑 월세라는 게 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옛날에 웃어주셨는데 지금 웃지도 않으신데 진짜로? 어. 자, 전세하고 월세가 있어요. 음. 근데 우리가 월세로 임대하면 주된 수익원은 뭐예요? 월세로 임대하면. 임대료죠. 임대료는 회계에서 수익, 부채. 수익이죠. 어, 수익이니까 우리가 주택의 임대 뺀 나머지는 과세를 때려버려요. 임대료 받으면. 상가 임대 같은 거. 아셨죠? 어. 근데 우리가 전세로 임대하면 주로 받는 게 뭐예요? 임대료 받아요? 보증금을 받죠? 어, 근데 임대보증금 받잖아요. 그럼 임대보증금은 회계에서 수익이에요? 부채예요? 부채죠. 부채면 과세를 하면 안 돼요. 원칙적으로. 그죠? 그럼 생각해보세요. 월세로 임대하면 과세 때려버리고 전세로 임대하면 과세를 안 때리면 다 전세로 임대하려고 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어, 그래서 부동산을 임대하는 형태만 다른데 월세는 과세하고 전세는 과세하지 않으면 평등의 문제가 발생한 형평성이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어떻게 가정하냐면 전세 사업자가 보증금 받은 거 있죠? 그걸 무조건 정기예금 통장에 넣었다로 간주를 해버려요. 간주를 해서 정기예금 통장에 넣었으면 이자가 발생할 거 아니에요? 그 이자만큼을 임대료로 간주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월세하고 전세 형평을 맞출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해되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음. 자, 그러면 일단은 중요한 게 간주임대도 마찬가지지만 얘는 상상 속의 임대료 받은 거예요. 맞죠? 그래서 세금 계산서는 발급하지 않습니다. 이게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음. 자, 그 다음에 공급시기인데 공급시기는 여러분들 예정신고 기간 또는 과세기간 종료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 주지, 이거 암기상의 엄밀히 얘기하면 이해는 좋겠지만, 자, 내가 만약에 이 년치 보증금을 받았어요. 그러면 그 이자, 이자 수익은 이 년치가 되겠죠. 그, 그 이 년치 이자를 이 년치 임대료로 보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법인이라면 삼 개월마다 내죠. 그럼 삼 개월마다 내니까 당연히 삼 개월로 분할해서 여러분들 세금을 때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예정신고 기간 종료일은 일 기면 삼월 말이죠. 그죠? 어, 과세기간 종료일은 일 기면 유월 말이죠. 그 다음에 이 기 예정신고 기간 종료일은 구월 말이고 이 기 과세기간 종료는 십이월 말이니까 그 보증금 받은 걸 삼 개월마다 분할해서 때리겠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그걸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시험에 내요. 음. 되셨죠? 자, 그러면 관련된 문제 공급 시기에 대해서 풀어볼게요. 좀만 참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원가회계 할 거예요, 나중에. 재밌겠어요. 이렇게 재밌어. 수, 산수처럼 이렇게 먼저 풀 막 계산하고. 자, 어디냐면은요. 어, 얘는 두 개나 있네요, 두 개. 자, 어디냐? 구십육 회 십삼? 구십육 회 십삼.
아, 여기 있구나. 여러분들 삼백오십구. 삼백오십구 페이지. 자, 삼백오십구 페이지에 열네 번이네요. 삼백오십구, 십사 번. 자, 읽어볼게요. 자, 다음 중 재화의 공급 시기로 옳지 않은 것은 삼백오십구 페이지. 자, 동그라미 일 번. 자, 현금 판매, 외상 판매의 경우 재화가 인도되거나 이용 가능하게 되는 때. 맞죠, 여러분들? 맞죠? 어, 현금 판매, 외상 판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공급 시기는 인도일이죠. 그죠? 어, 또는 부동산이 이용 가능하게 되는 때, 이 두 개 혼합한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일, 이 번. 자, 내국 물품의 외국 반출이 직수출이죠, 여러분들. 어, 그 다음에 중개무역 방식의 수출은 우리가 삼자무역 얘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보니까 수출재화의 선적일 또는 기적일. 기적일은 여러분들 비행기에 실는 걸 기적, 기적한다라고 부르거든요. 맞는 표현이에요. 비행기에 실을 수도 있겠지, 여러분들. 뭐 백신 같은 경우에는. 예. 삼 번. 재화의 공급으로 보는 가공은 가공이 완료된 때. 틀렸죠? 인도일이죠. 약간 인도일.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사 번. 반환 조건부 판매, 동의 조건부 판매, 그 밖에 조건부 판매. 조건부 판매죠, 여러분들 보니까. 자, 그 조건이 성취가 되거나 기한이 지나 판매가 확정되는 때. 요건 좀 애매하긴 하지만 우리가 반환 조건이면 반환 기간 지나면 반환 못, 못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도 맞는 표현이 되고 너무 틀린 게 삼 번이어서 그래요. 되셨어요? 우리 항상 오, 이론에서 오답 내는 거 너무 틀린 거 찾는 거죠, 여러분들. 음. 자, 그 다음에 또 어디로 가주시냐면 삼백오십일, 삼백오십일 페이지. 음. 자, 삼백, 삼백오십일 페이지. 기, 기계는 폐하 좀 잘. 네, 삼백오십일 페이지. 자, 십삼 번. 자, 부가가치세법상 재화의 공급 시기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현금 판매, 외상 판매, 인도되거나 이용 가능하게 되는데 맞죠? 음. 그 다음에 이 번 맞아요? 무인 판매기에서 현금을 인취하는 때. 인취 보이시죠? 인취? 어, 시험에는 요따구로 내지 돈통에서 돈 꺼내는 때 이렇게 잘 안 내요. 어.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번 반환 조건부, 조건 판매, 아까 걔랑 똑같죠? 그냥. 어. 그 조건이 성취되거나 기한이 지나 판매가 확정되는데 맞죠? 그 다음에 사 번 장기할부 완성도 기준 중간지급 조건부 보시죠? 어, 대가의 전부를 실제 받았을 때. 아니죠. 아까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한 때. 그죠? 요렇게.
자, 됐고요. 그 다음에 또 어디로 가주시냐면, 아, 여기네. 삼백사십사. 삼백사십사 페이지. 십사 번. 자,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용역의 공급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용역의 공급 아닌 거 찾으래요. 어. 일 번 건설업의 경우 건설업자가 건설자재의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한 경우. 이거 재화예요, 용역이에요? 아까 주요자재를 부담하면 재화라고 했고, 주요자재를 부담하지 않으면 그냥 가공, 가공만 해준 거니까 용역이라고 했죠. 그래서 일 번이 틀린 것 같지만 건설업의 핵심이에요. 아까 건설업하고 음식업은 무조건 용역의 공급을 본다 했죠. 용역 무조건. 되세요? 어, 그래서 일 번은 맞아요. 용역의 공급 조심하셔야 돼. 네. 동그라미 이 번. 자, 부동산의 매매 또는 중개를 사업 목적으로 나타내어 부동산을 보이세 판매하는 거. 요거 뭐에, 뭐에, 뭘, 뭘 공급한 거예요? 부동산 판매요. 아까 우리 했었죠. 부동산을 사용하게 하는 건 용역의 공급. 부동산을 파는 건 재화의 공급. 재화의 공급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부동산 매매업이라는 얘기잖아요, 여러분들. 되, 되셔요? 오케이? 어. 이게 세법이 여러분 이론이 꽤 세요, 난이도가. 좀 어려워, 어렵단 말이에요. 자, 동그라미 삼 번. 산업상, 상업상 또는 과학의 지식, 경험, 경험 또는 숙련에 관한 정보. 이게 인적 용역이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회계 지식, 세법 지식 제공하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인적 용역, 용역 붙죠, 여러분들? 맞는 거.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사 번. 자기가 주요 자재를 전혀 부담하지 않고 상대방으로부터 인도받은 재화를 단순히 가공만 해주는 건 가공하는 행위만 하는 거죠, 여러분들. 맞는 거 되, 되세요? 어. 자, 넘어갈게요. 자, 이제는 여기 말고 이거 다 했고, 이제는 세금 계산.